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친구들 안녕. 오늘 또 여러분의 김승미 전도사님이에요. 안녕. 여러분 한 주간도 행복한 한 주 보냈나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저희들 건강하게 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 또 영상 예배 드리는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영상 예배로 나오는 모든 친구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오늘 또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해요. 자, 여러분 예배드릴 준비가 다 되었겠죠? 다 준비되었다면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만백성교회 주일학교 영상예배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힘차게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어, 항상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이 시간 힘차게 찬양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멍하니 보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또 감사해서 기쁨으로 이렇게 찬양합니다. 제 모습 기쁘게 받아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함께 해볼까요? 자, 힘차게 구호 외치며 찬양합니다. 만백성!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시간으로 모든 문제 해결하신 놀라운 나의 주님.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시간으로 모든 문제 해결하신 놀라운 나의 주님, 놀라운 나의 주님. 폭풍 부는 바다 잠잠케 하시듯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예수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해. 할렐루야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찬양해. 폭풍 부는 바다 잠잠케 하시듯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예수님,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해. 할렐루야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찬양해. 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네, 이제 함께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각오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나아가서 유다 백성들을 구했던 에스더 여왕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었죠. 오늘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해야 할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함께 말씀 듣기를 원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라는 약속을 우리 가운데 해주셨어요. 그 때를 항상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다 같이 기도한 이후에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게요. 기도 손, 눈 감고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 예배 가운데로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던지 어떤 모습으로 있던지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그 순간에 담대하게 예수님 기다렸습니다. 예수님 나를 이끌어 주세요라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만났을 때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다해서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사람이 되자. 옛날 예수님께서 사셨던 이스라엘에서는 신랑이 신부의 집에 올 때에 신부의 친구들은 집 문 앞에 나가서 신랑을 기다렸다가 함께 잔치하러 들어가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아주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부의 친구들 열 명이 문 앞에서 신랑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신랑이 도착을 하면 함께 잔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에는 신랑이 늦게 오는 일들이 있어서 신랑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각자의 기름 등불을 챙겨서 오게 됩니다. 이 아가씨들도 각자의 기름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녁 시간이 다 되었는데도 신랑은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름 등불에 불을 밝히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신랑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오실 신랑이 멀리서 오시느라 좀 늦으시네. 그러게. <laughs>
그런데 밤이 깊어가는 시간까지 오지 않자 기다리던 아가씨들은 하나 둘 모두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모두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멀리서 큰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신랑이 오고 있습니다. 신랑 맞을 준비를 하세요.
아, 신랑이 오고 있다고?
많이 늦으셨네. 슬슬 일어나 준비해볼까? 아니, 이럴 수가. 기름이 다 되어서 불이 꺼져가네. 등불을 밝혀야 신랑과 함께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들 중 다섯 명은 혹시 신랑이 많이 늦을 것을 생각하고 여유 기름을 챙겨왔습니다. 그들은 그 기름을 다시 등잔에 채워서 불을 켰습니다. 다섯 개의 등불은 환하게 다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미처 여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명은 불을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너희들의 기름을 좀 나눠주면 안 되겠니?
우리가 가진 기름이 너무 적어서 너희한테 나눠주고 나면 우리의 등불도 켤 수가 없게 될지도 모르니 지금 빨리 동네에 가서 기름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말을 들은 다섯 명은 급하게 기름을 구하기 위해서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 다섯 명이 기름을 구하러 간 사이에 신랑이 도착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들은 신랑과 함께 잔치하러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안으로 들어간 이후에 대문은 닫혔습니다. 그리고 신랑과 함께 멋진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지난 후에 겨우 기름을 구하여 온 다섯 명의 아가씨들이 도착했습니다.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 저희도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때 신랑이 나와서 말했습니다.
누구십니까? 나는 당신들을 알지 못합니다. 저를 맞이한 사람들은 다섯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신랑의 잔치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모든 것을 생각하고 준비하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셔도 맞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의 등불을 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은 생활할 때 늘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셔도 부끄럽지 않은 생활을 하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되세요.
네, 여러분 말씀 잘 들었나요? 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어야 돼요. 그저 이 땅에서 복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닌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언제 오실지 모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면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요. 우리는 매 순간순간 항상 말씀을 기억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 담아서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드릴게요.
생각을 보호해 보호해 구원의 투구 믿음의 굳게 서 굳게 서 평안의 복음의 신 마음을 지켜줘 지켜줘 의의 호심경 기도로 모두 사용할 수 있죠. 유혹을 물리쳐 물리쳐 성령의 검 죄의 불화살 막내 믿음의 방패 거짓과 싸워서 이기네 진리의 허리띠 기도로 모두 사용할 수 있죠. 기도로 모두 사용할 수 있죠.
와, 오늘 또 예배 인증한 친구들 최고, 최고, 너무 멋있어요. 오늘 또 영상 예배로 함께한 친구들 예배 인증하기 숙제 꼭 기억하고 몇 포인트? 오천 포인트 탕탕탕탕 인증하면 받는 거 아시죠? 여러분 예배 인증하기 숙제 꼭 기억하고 어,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상 예배지만 기쁨으로 전심으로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우리 만백성교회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집에서 예배드리는 것보다 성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나와서 같이 예배드릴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예배는 여기에서 마칠게요. 다 같이 우리 만백성교회가 찬양한 이후에 주기도문함으로 만백성교회 주일학교 영상 예배 마칠게요.
주일마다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들, 뜨거운 주의 사랑 교회 안에 가득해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 듣기를 열심하니 성령 충만 은혜 가득 만백성교회죠. 만백성교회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뿅!